Welcome to 청자우!
청자우. 청자우를 우리가 지금 코로나 초반에 한 번 오고, 그치?
왜? 맞아.
지금 한 2년 넘게 만에 처음 온 것 같은데 그때는 사람이 많이 없었는데 사람이 진짜 많아졌다 갑자기.
그때는 노인객 한 명도 없었어.
와, 진짜.
아, 평일이었어.
아, 평일이기도 했다. 맞아. 근데 오늘 배에서 보니까 관광객들 진짜 많고 또 여기 또 맛있는 식당들이 몇 개 있다고 하더라고. 최대한 좀 plain 거 한 거 있으면 좀 찾아보고 좀 간단하게 먹어보도록 했으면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청자우에 어떤 깔끔한 음식 하나 한번 궁금하네.
이거 인스타에서 봤어.
아, 인스타에 있었어? 이 집이지. 괜찮을 것 같아?
응.
오케이, 그럼 여기 한번 가보자. 뭐 먹을까? 어떻게 시킬까요?
난 이거. 오늘 오니기리가 고기야. 불고기. 여기 main dish 하나 골라야 되거든?
오니기리 하나 고르고 main dish 하나 고르면 되는구나.
꼭 오니기리 아니어도.
This is our daily special tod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하나 고를 수 있다고? <laughs> 아니, 얘는 이거 왜 준 거야, 그래서?
우리 관동을 못한 줄 알았대.
아, 여기는 먼저 주문을 카운터에 가서 돈을 내나 보네. 보통은 이제 밥 먹고 돈 내는데 여기는 약간 먼저 선결제를 하나 보네. 번호표도 받았어.
只使我哋呢個汁咧就點哦係啊。
佢聽得明，唔使擔心。
대박인데?
왜? 비주얼이?
아니, 너무 예쁜데 일단 비주얼이?
이거 맛있겠다.
소바 소바.
나 이거 먹고 싶어.
그래, 이거 한번 해줄게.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깔끔하다 맛이. 소바 진짜 부드럽네.
소바가 차가워?
차갑지? 와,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이거는 약간 그 돼지고기지. 약간 오니기리 하나 시켰고. 무슨 오니기리였지?
어?
소고기였나? 생각보다는?
조금 plain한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아까 내가 첫입 먹었을 때도 보니까 맛이 그렇게 세지 않은 것 같더라고.
한 입 먹어봐.
일식 먹으면 보통 간이 조금 센 데가 있는데 여기는 plain한 편이야. 근데 그래도 좋은 것 같아 진짜. 소바를 이제 국물에 찍어서. 고기는 어때? 이것도 별로 짜진 않지?
완전 부드러워. 맛있어.
맛있어?
완전 부드러워.
진짜? 간장에 많이 졸였나 보다. 일단 먹어.
이거 두부로 만든 건데?
치킨 토fu 스테이크였어.
치킨 두부를 혼자 이렇게 하고 모양 만들고 템프라야.
그러니까 맛있다.
애들한테 되게 좋은 반찬이다.
진짜.
도시락 반찬으로.
인스타에서 유명한 이유가 있었네.
인스타에서 유명한지는 모르겠는데 봤어, 인스타에서.
아, 있었어? 우리 잘 온 것 같은데? 우리가 좀 plain한 걸 찾고 있었는데 음식이 딱 지금 딱 맞는 것 같냐? 사실 일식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와보니까 맛있네.
대남 갔을 때 오니기리 세트 먹는 거 기억나.
아, 그 여행 그 집 별로 맛이 없었는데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그 집보다 맛있는데
<laughs> 훨씬 맛있는 것 같은데 여기가? 약간 일식 한상 차림 이래가지고 간단하게 나오는 그런 느낌이지.
얘 고기 한번 먹어봐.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
천천히 먹어. 이 색깔 봐봐. 간장에 완전 졸여졌어. 뭐랑 같이 먹어?
맛있었어.
가게 열어보는 조그만 가게? 그런 거 같아.
근데 원래 이렇게 조그만 가게 중에 진짜 맛있는 데 있잖아. 하지만 강한 가게, 맛있는 가게 이런 느낌인 거야. 야, 국은 이게 약간 미역국인가? 약간? 미역은 없고 근데 맛은 미역 맛인데. <laughs> 미역 없는 미역국. 이 차가 뭐였지 이게? 이마이소였나? 약간 보리차 비슷한 느낌. 차갑게 해서 나왔고, 아, 너가 시킨 거는 목차, 녹차, 따뜻한 녹차.
난 녹차.
그래서 차를 이렇게 종류별로 고를 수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
그냥 한 입만 먹어볼까?
뭐? 소바? 응, 그래? 소바 진짜 맛있어. 괜찮지? 아니 소바가 이게 짤 수가 있잖아. 간장 비슷한 이 소스 찍어 먹는 게 짤 수 있는데 여기는 딱 적당한 것 같아.
엄청 뜨거운데 이거 어떻게 마셨어? 나 들 수도 없는데?
2시 반쯤 되니까 사람이 확실히 좀 많아.
큰 테이블 기다리고 있어.
밖에 사람들 줄 서 있고 막. 근데 아는 사람은 다 아나 봐 진짜.
내 성격이 좀 그래. 밖에서 사람 기다리고 있는 거 안, 약간 좀 불안해.
못 기다려?
충분히 안 그래도 되는데.
다 먹기도 했다 근데.
All clear.
야, 우리 다 먹었어. 완벽하게. 좀 정신없이 먹었다.
그래?
<laughs> 뭔가 다 먹었고 약간 10분 정도 앉아있어도 될 것 같은데 밖에 사람이 좀 기다려가지고 약간 금방 나온 느낌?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조금 마지막에 급하긴 했는데 근데 음식 자체는 굉장히 맛있었던 것 같아.
사실 급할 필요도 없긴 한데.
그러니까 우리가 괜히 약간 긴장되고 미안해가지고.
우리 눈치 보고.
<laughs> 근데 그 말은 사실 그 정도로 이 집 사람들이 안다는 말이겠지? 그러니까 사람 막 줄 서 있고.
근데 안에 테이블 3개밖에 없으니까.
식당이 그렇게 큰 식당은 아니야. 진짜 근데 이런 조그만 식당이 맛있는 데가 많은 것 같아. 여기도 그 중에 하나였던 것 같고. 가격도 나쁘지 않아. 한 사람당 한 70불 정도 되니까. 사람에 따라서 양이 조금 부족한 느낌이 있을 수는 있겠다. 청자우에 또 맛있는 집이 어떤 게 있을지 다음에 또 찾아보도록 하자.
어.
알겠지?
오케이.
조이김!